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여러분 벌써 수련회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가 이틀간 엄청난 양의 공부를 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떠한지 배경을 보았고요. 탄생하시는 과정, 그리고 소년 시절 공생애 준비 기간, 공생애 시작하셔서 1년, 2년, 3년 동안 무슨 사역을 하셨는지 비록 짧게 구성된 강의지만 한번 쓱 훑어봤습니다. 이제 오늘 오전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일주일간 어떤 행보를 보이셨는지, 오후엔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시는 장면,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장면까지 살펴볼 겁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마지막 일주일 행적, 우리 47쪽, 교재 47페이지에 보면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행적이 나옵니다. 요일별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니까 일주일 전 토요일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봐야겠죠? 자, 먼저 토요일, 일주일 전 토요일이에요. 이 토요일에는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에 도착을 하셨어요. 거기서 끝이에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에 도착하셨다. 이게 다예요. 그리고 하루 지난 일요일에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죠. 자, 이때부터 종려주일이 시작돼요. 이 일이 있기 500년 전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이것이 이미 예언된 내용이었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에 보면 구원을 베푸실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임하실 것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예언을 성취하시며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시는 겁니다. 교재에 이 예루살렘 입성에 대한 성경 구절 마태복음 21장 11절에서 11절로 나와 있는데 오타예요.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에 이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시는데 모여있던 무리의 사람들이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손에 들고 흔들면서 소리 높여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모여있던 무리들이, 모여있던 군중들이 예수님을 참된 의미에서 구원자로 알고 믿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지만 자신의 삶을 구원해 주길 바라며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길 기대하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라고 목소리 높여 외치고 있는 것이죠. 이날을 승리의 날이라고 합니다. 진정한 승리를 가져다 주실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마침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날이기에 우리에게 승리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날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배가 고프셔서 무화과나무 잎을 드시려고 하는데 보니까 나무에 잎은 무성한데 열매가 없었던 거예요. 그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예수님께서 저주하십니다. 여러분, 이걸 보시면서 단순히 배가 고픈데 예수님이 정말 배고프셨나 보다, 그런데 먹을 게 없으니까 저주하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열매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다른 것이 아닌 열매로 그것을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잎은 무성하지만 정작 열매가 없다면 뿌리부터 말라 비틀어지게 생명이 없는 죽음에 이르게 될 것임을 미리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고 계시는 장면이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신 예수님, 화요일이 되어서 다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십니다. 이번이 두 번째이죠. 성전 청결 처음에 공생애 사역 시작하시면서 성전 청결과 함께 시작을 하셨는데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또다시 성전 청결을 행하시는 거예요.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사역 처음에도 그리고 마지막에도 성전 청결을 행하셨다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의 모습이 무엇인지, 또한 성전으로 불러주신 우리의 모습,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늘 생각하고 점검하여 거룩함을 갖추도록 늘 부지런히 우리 삶을, 우리 자신들을 거룩하게 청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 성전 뜰 안에 있던 모든 맹인들과 절름발이들이 예수님께 나오자 예수께서 이들 모두를 고쳐주세요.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대제사장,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의논합니다. 이들은 왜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했던 것일까요? 예수님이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구원자, 메시아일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왜 이렇게 미워했던 것일까요? 어쩌면 이들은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들에겐 지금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권세와 명예, 자리를 예수님에게 빼앗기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며 모든 율법과 말씀에 능하신 예수님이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빼앗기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서로 적대시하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자는 그 하나의 목적 아래 외부의 큰 적 앞에 하나로 의기투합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 종교 지도자들이 마지막 총공격을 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들을 하면서 예수님과 논쟁하며 예수님의 권위를 해하려고 하죠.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문제 삼았고, 바리새파와 헤롯당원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 논쟁으로 예수님을 책잡으려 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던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사실이냐라고 묻고, 바리새인 율법사 서기관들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 질문을 합니다. 질문에 대해 예수님은 권위의 말씀을 하셨고 오히려 그들에게 반대로 질문하여 그들이 그 권위에 아무 말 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한마디도 제대로 대답하는 이들이 없었고 그날부터 감히 예수님께 묻는 자도 없었다라고 마태복음 22장 46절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48쪽에 넘어가서 종말론적 설교, 48쪽이 아니네요. 쭉 넘어가서 51쪽에 종말론적 설교 처음 거 마태복음 24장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예수님이 성전을 떠나실 때 제자들이 성전의 건물들을 보여드리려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후에 예수께서 감람산에 올라가셨고 제자들이 와서 질문을 합니다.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마태복음 24장 3절 말씀이에요. 이에 대한 대답이 마태복음 24장 3절 이후에 이렇게 쭉 기록이 됩니다. 예수님은 이 가르침을 통해 마지막 때의 표적과 징조를 알려주십니다. 환란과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경고하시면서 그래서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24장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 징조에 대한 말씀이다 생각하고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교재에 나와 있는 구조로 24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종말론적 설교 두 번째 마태복음 25장에 나와 있는 마지막 때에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에 대해서 볼게요. 자, 이어서 예수님은 여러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시며 마지막 때에 종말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첫 번째 비유는 열 처녀의 비유예요. 자, 열 처녀의 비유는 뭐냐면 열 처녀에 대한 말씀으로 너희가 그날과 때를 알지 못하니 깨어 있으라 라고 마태복음 25장 13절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깨어있으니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깨어있으니 준비할 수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그 마지막 때를 기다리며 우리가 무엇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기 위해 신부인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생각해보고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는 자세가 필요하겠죠. 자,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가 두 번째로 나옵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에 나오는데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꼭 맞는 달란트를 주셨어요. 얼마를, 무엇을 주셨느냐가 문제가 아닌 주인이 돌아왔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주님이 착하고 충성된 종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재능, 물질, 시간, 심지어 삶에서 겪는 부족함, 어려움까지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가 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찾는 것이, 우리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그리고 그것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감당했는지를 우리 주님께서 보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께서 주신 은혜, 달란트를 우리가 받고서 그대로 나만 좋아하고 나만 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흘러갔는지 이거를 중요하게 보시겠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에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는 2000년 전 처음 오셨을 때의 모습이 아닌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왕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영광의 보좌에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여 심판하실 심판자로 오실 거예요. 오른쪽에 양과 같은 자들에게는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하시고, 왼쪽에 염소와 같은 자들에게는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염소로 분류된 자들이 주님, 저희가 언제 그랬나요? 라고 묻는 것을 보면 이 염소 같은 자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했던 사람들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너무 어려워서 아무도 하지 못하는 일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배고픈 자를 먹이고 목마른 자들에게 마실 것을 주고 병든 자들을 돌보며 나그네를 영접하고 벗었을 때 입히고 옥에 갇혔을 때 방문하는 것이었어요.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일이기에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서 책망을 들을 때 변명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회 있을 때 잘해야 하는 것이겠죠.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깨어 주의 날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다시 이제 표 48페이지에 있는 표로 넘어와서 47페이지에 표로 넘어와서 지금 앞에 그 얘기가 화요일에 일어났던 일이고요. 화요일에 일어났던 일이 많았죠. 이제 그 다음 날인 수요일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급기야 예수님을 죽이기로 합의해요. 혹시나 일어날 폭동을 위해 빠르게 진행하여 유월절 전에 죽이기로 합의합니다. 유월절을 이틀 남겨놓은 시점이에요. 예수님은 이때 베다니로 가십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을 베푸신 곳이에요. 이곳에 예수님을 기다리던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줍니다. 그러자 가룟 유다가 이 비싼 향유를 팔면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다면서 마리아를 비난했지만 예수님은 마리아가 당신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라며 오히려 칭찬하셨어요. 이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려는 결심을 굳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열심당원이었던 가룟 유다에게 혁명을 일으킬 메시아를 원했지만 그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는 나약한 모습, 이런 모습을 가진 예수님이 실망스러웠던 것이죠. 그래서 유다가 배반을 모의합니다. 자, 이제 목요일이 돼요. 이제 유월절을 하루 앞둔 목요일입니다. 이 목요일 저녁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최후의 만찬을 나누십니다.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다 버리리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을 듣고 나서기 좋아하는 베드로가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자 예수님께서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흔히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이 식사는 사실 유월절 만찬입니다. 유대 풍습의 유월절 식사에서 가정의 가장이 과거 조상들에게 일어났던 출애굽 역사를 이야기하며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념하고 그 은혜를 풍성히 나누는 자리가 돼요. 예수님도 이 유월절 만찬에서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떡과 잔을 제자들과 함께 나눕니다. 성만찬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떡이라고 하세요. 유월절 떡으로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구원을 기념하는 것이며 잔은 새로운 피의 언약임을 알려주십니다. 구약에서 피는 약속의 상징이었어요. 이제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보혈의 약속을 주십니다. 이것이 신약, 곧 새로운 약속이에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예수님의 오전 강의 여기까지예요. 예수님의 일주일 사역, 이렇게 보게 됐는데 좀 꽉 찬 일정을 보내신 것 같죠? 정말 알차게 시간들을 쓰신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오후 강의 때 2시에 다시 만나서 이 일주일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그리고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이 부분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만나도록 할게요.